민섭이 찍어, 민섭이, 민섭이 핫한다. 난 봤어, 난 봤어. 야, 강백호 보고 있냐, 강백호? 빨리 와라. 보고 싶다. 카메라만 보면 강백호 얘기.
좀 웃어주세요. 조용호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어, 우리 kt wiz 팬 여러분들께 이렇게 정식으로 이 자리에 서신 건 처음이에요. 네, 인사부터 좀 전해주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에스케이에서 어, 작년 겨울에 트레이드돼서 온 조용호입니다.
완벽한 케이티맨이 된 우리 조용호 선수입니다. 네, 먼저 오늘 승리 소감부터 좀 전해드릴게요.
어, 뭐 백호 빈자리를 채우라고 이제 감독님이 저, 저를 좀 믿어주셔가지고 좀 공백이 안 느껴지게 나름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어, 백호랑 정대랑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팬 여러분들도 좀 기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든든하게 어, 멋진 활약을 펼쳐주고 있고 또, 아, 또 동료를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지는 소감이었습니다. 조용호 선수 케이티에 와서 본인의 나름의 목표 또 각오도 궁금합니다.
어, 처음에 올해 세운 목표가 이 군에서 일 군 올라왔을 때 이제 시즌 마칠 때까지 계속 일 군에 머무르는 거였는데 어, 뭐 한 경기 한 경기 매 타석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다행히 결과가 좋아서 뭐 좋고 앞으로도 쭉 계속 좋은 활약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활약 계속해서 펼쳐주고 계시고 앞서서 조용호 선수를 응원하는 팬들의 목소리 함께 들으셨는데 네, 응원 보내주시고 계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마지막으로 전해주십시오.
어, 항상 야구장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올해 목표로 한 오 강 꼭 들어갈 수 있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용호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쿠에바스 선수 만나볼게요.
자, 오늘 이야, 시즌 육 승 달성했고요. 칠 이닝 일 실점으로 멋진 호투를 펼쳐준 우리 쿠에바스 선수의 네, 승리 소감부터 한번 전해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retty excited. Uh, like always, I said, is is good to to be able to help the team the way I'm doing it right now. And I want to let them know that every single game I'm always thinking of my family that unfortunately cannot be here, and is dedicated for to them also, like to my family and to the fans.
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쿠에바스 선수 저희가 이렇게 중계화면에 보면 굉장히 익살스러운 표정도 많이 저희가 만나볼 수 있고 헤어스타일도 굉장히 특이해요. 오늘 이렇게 모자 이렇게 쓰고 있는데 팬 여러분들이 보고 싶을 것 같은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What is it? Like they they like your hairstyles, and sometimes like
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you do some funny funny faces on
Yeah.
네.
cameras and stuff. Fans really enjoying it.
팬 여러분들 사이에서는 쿠에바스 선수 너무 잘생겼다고 팬, 여성 팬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Especially especially female fans thinks you're you're very handsome, and then the, are you?
본인도 본인의 외모나 이런 헤어스타일에 네, 특별히 이렇게 좀 애정을 가지고 계신지.
She's asking like if you're proud of how you look. And
Ah, <laughs> That's a pretty, it's pretty hard to, to, to answer to that question. I really appreciate that everybody's always following and always supporting and actually making me feel very comfortable in this country. That I really appreciate it. I'm not gonna, for, I'm not gonna forget it in my life.
네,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에 또 고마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오늘 미션 레이스라는 이벤트를 펼쳤어요. 그 중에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을 하면 쿠에바스 선수가 직접 팬 여러분께 올라가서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는 네, 미션이 있는데 알고 계신가요?
team's having a a mission race that if you if you have a, a quality start and you're to go upstairs and uh, take pictures with the with the fans today.
Oh, today?
Yeah.
I, I, I'll, I'll do it. I, I, I have no problem with that. I'll, I'll, that's gonna be pretty fun.
어, 들, 재미있을 것 같다고 하- 문제 없을 것 같다고 합니다. 네.
자, 이백구 블록, 삼백십이 블록 준비되셨나요? 자, 그럼 우리 쿠에바스 선수가 팬 여러분들께 직접 가서 오늘 기분 좋은 승리 멋진 사진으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They're ready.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Yeah, now you can go ahead and go upstairs and have uh uh take pictures and have fun with the fans.
Okay.
자, 쿠에바스 선수 그리고 조용호 선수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우리 조용호 선수도 여러분과 함께 직접 올라갈 거고요. 이백구 블럭, 삼백십이 블럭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우리 두 선수와 함께 어떤 표정과 포즈로 함께할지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